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오케이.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아이스 레이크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 얼음 낚시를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게 최근에 한글화가 또 돼가지고 한글 패치를 적용한 상태입니다. 이게 그렇게 손맛이 있고 재밌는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얼음 낚시를 VR로 즐기면 어떤 느낌일지 바로 가보도록 하죠. Go go! 자, 일단은 지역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지역을 어디다 해볼까? 뭐 해볼까? 와, 한글화 되니까 진짜 좋다. 오리 연못 마음에 든다. 오리 연못에다가 낮에 당연히 겨울이지. 게임의 종류. 아, 이게 룰 같은 것도 있군요. 가장 큰 물고기 낚은 사람이 우승자입니다. 오케이, 시작! 자, 혼자 합니다. 이거는 싱글 게임이에요. 출발! 자, 누가 나? 저게 나구나? 아니요! 이게 납니다. 야, 빨리 움직여! 어디서 할래? 야, 달려! 그치, 나 어디서 하지? 나 여기 갈래, 여기. 무슨 개가 뛰어다닌다? 뭐야 저거? 토끼구나! 토끼! 토끼가 가는 곳 따라가자. 오케이, 저는 이쯤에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확대하고요. 자, 구멍 뚫자. 자, 잡고 구멍을 뚫습니다. 얼음 낚시! 와우, 뚫었어요. 자, 이제 낚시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앉아볼까 이제? 자, 이제 넣어볼게요. 어떻게? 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아, 이게 다야? 이게 다구나. 다 내린 겁니다 지금. 이제 입질 기다리면 되겠죠? 국자를 이용해 구멍에 얼음을 걷어내. 국자를 집어서, 아, 얼음이 얼음 사라졌죠. 이렇게 얼음 얼라고 하면은 얼음 없애줘야 됩니다. 입질이 오겠지 이제? 잠깐만, 나 미끼 안 했는데요? 올려! <laughs> 야, 미끼도 안 하고, 야, 완전 초보잖아 이거. 미끼를 오케이, 지렁이를 꽂았습니다. 여기 지렁이 꽂고 이제 진짜 시작. 오케이, 들어가. 오케이, 자, 넣었습니다. 안에 뭐 안 보이네요. 국자 언다. 국자로 퍼내고요. <laughs> 좋아요. 자, 이제 진짜 입질 올 때가 기다리면 된다. 제일 큰 놈을 잡아야 제가 이기는 거예요, 다른 놈보다. 아, 얘가 낚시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자, 이제 기다려봅시다. 낚시는 세월을 낚는 거라고 했죠 여러분. 느긋하게 기다리면 됩니다. 인생 얘기하면서. 언제 입질이, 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입질 온다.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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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오, 잡았다. 아, 너 뭐니? 아, 로치. 야, 왜 이렇게 작냐? 너무 작잖아. 이걸로 되겠냐? 야, 살려줄 테니까 부모님 모셔와. 아, <laughs> 안 되네. 자, 다시 해봅시다. 일단 한 마리 잡았어요. 작은 거. 하, 통 일로 와봐. 야, 이거 튀어나왔어. 이거 꼬리 살아있다. 아직 살아있네. 오, 왔다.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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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와, 좀 더 크다. 그나마 큰데 겁나 작네. 네 형이냐?
형인가 보네요. 로치고 얘는 이름이 뭐야? 퍼치. 얘는 로치. 형 맞네. 퍼치 로치. 니 형 같이. 아, 이거 안 좋은데 이거. 이제 필요 없어. 실제로 앉지도 못하는 거. 8분 남았어요. 근데 역시 게임이다 보니까 입질이 빨리 와. 그건 좋네요. 좀만 있으면 뭐 팔뚝만한 거 나오겠지 뭐. 제가 팔뚝만한 거 하나 낚아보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아, 무세요? 네? 무시라고요? 지렁이만 먹고 튀었니? 나는 낚시랑 안 맞나 보다. 참을성이 없다. 어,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오, 쎄, 쎄, 쎄. 이거 보여? 아. 잉아, 잉아, 에, 에. 아, 심각한데 이거. 로치. 아. <laughs> 아빠 퍼치 뚜루루 뚜루 귀여운 뚜루루 뚜루. 야! 너희 꼴 보기 싫어 저희가. 아, 4분 남았어. 안되겠다. 딴 데 가자 우리. 어쩔 수가 없다. 자, 일어나 일어나 임마. 그럴 시간이 없어. 딴 데 가자, 딴 데 가자. 어, 그렇지. 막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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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야, 뚫어 뚫어 뚫어. 아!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오케이, 가자 가자. 야, 3분 47초. 제발 이번 로치 퍼치 말고 팔뚝만한 거 하나만 진짜 제발. 어, 모른다. 에! 퍼치 말고 큰 퍼치다. 그나마 조금 크다, 그치? 아빠 퍼치 뚜루루 뚜루 199 뚜루루 뚜루. 1분 남았다. 마지막이에요. 일단 199가 내 최고 기록이에요. 얘가 시간 39초. 어, 물었다. 어, 대어다. 어, 완전 무거워. 어. 아빠 로치 뚜루루 뚜루 122g 뚜루루 뚜루. 너는 저리가. 오케이. 아니! 950g짜리를 낚았다고? 나 199g이 제일 무거운 건데? 950g 어떻게 생긴 거냐 도대체? 장비가 안 좋아서 그래. 100%야 이거. 1000원 있거든요. 장비 하나 사볼까요? 그래, 미끼로 작은 물고기를 하면은 어? 구입. 물고기를 하면은 작은 물고기를 하면 큰 물고기를 잡을 거 아니야? 그지, 그거야. 그리고 닷지 800원짜리 사. 좋았어. 장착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온라인 한번 해볼까요? 아, 온라인에 사람이 없네요. 자, 그냥 시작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딴 데로 골드러시, 뭔가 이름 있어 보이는 골드러시로 해가지고 이번에도 가장 큰 물고기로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절로 가자. 우린 절로 가자. 다들 일로 가니까 우리는 반대로 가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딱 가운데, 정가운데 상어 한 마리 낚자. 가자. 돌려! 빙수야 빙수야 상어를 낚아보자. 오케이, 가자. 물고기.
자, 물고기 꼈고요. 가자! 그냥 서서 하자, 서서. 오, 여기 심지어 수심이 40m예요. 아까는 11m였는데. 상어 한 마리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상어 가족 4마리 낚겠습니다. 1kg짜리 낚는다, 이번에 1kg. 손맛이 오면은 진동이 오거든요. 그래서 손맛이 있긴 있는데 아직까지 좀 약했어. 진짜 무거운 애들은 이것도 진동도 세게 오나봐. 왔다! 겁나 무거워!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 무거워! 와! 제대로다! 혼모노다! 한참 올라와! 우와! 아까보다 훨씬 커! 근데 퍼치네. 아, 근데 진짜 크지 않아, 아까보다는? 오, good! 퍼치! 이야! 이야, 693! 아까 최고가 199였는데. 이야, 내 팔뚝만 하지 않습니까? 팔뚝만 하다! 예, 친구한테 자랑해야지. 역시, 미끼도 좋은 거 써야 돼. 오케이. 다시 갑시다. 손맛이 장난 아니에요. 진동이 내가 더 세다 했잖아. 진짜 더 셌어. 693g짜리 진동이었어, 아까 그거는. 현재 영하 17도예요. 와, 얼어 죽겠네. 근데 난 땀이 나지 왜? 아, 소식이 없다. 오, 왔다! <laughs> 짜짜짜짜짜짜짜. 이번 주 별로 약한데 근데? 오, 아니야. 쎄쎄쎄쎄쎄쎄. 아침바람 찬바람에 호이. 퍼치 말고 좀 다른 거 없어요? 고등어라도 좋으니까. <laughs> 참치 이런 거 없어? 좀 큰 거 주세요. 어, 물었다 물었다. 쎄쎄쎄쎄. 이거 봐, 휘는 거 봐. 우와! 우후! 너 뭐야 이름이? 대박이다. 블루길 100, 자, 뭐? 154g? 7, 7 앞에 7 아니야 이거? 101 맞아요? 이게 154라고? 이게 693인데? 넌 내장이 없니? 넌 왜 이렇게 가벼워? 크긴 큰데 왜 이렇게 가벼워? 씨, 다시. 아, 그래도 다른 퍼치 말고 다른 거 잡았다. 그래도 그걸로 만족합시다 일단은. 퍼내고 가자! 물어라! 어, 물었다. 자, 휘는 거 보면 알죠 여러분? 오, 쎄쎄쎄쎄쎄! 쎄쎄쎄! 95g이야. 이게 생선이야, 올챙이야. 씨. 95g이면. 자, 5분. 자, 다 얼음 보숭이 없애고 가자! 아, 그래도 얘가 있어서 다행이다 진짜. 아, 우리 친구 퍼치. 왕퍼치! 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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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치. 네가 지켜봐. 네 친구 오는 걸 똑똑히 지켜보란 말이야 이렇게. 너무 잔인한가? 아, 진짜 퍼치 얘 뽑을 때 손맛을 잊을 수가 없는데 지금. 오, 왔다! 오, 대박이다 지금. 대박! 방금 휘는 거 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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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대박이야 진짜 커! 와! <laughs> 둘이 비슷해. 누가 넣고. 대박이야 퍼치! 몇이야? 780! 쏘리 젤로! 780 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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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치. 와우, 대박. 와우, 대박입니다. 둘이 합치면 1kg 넘어요. 자, 마지막은 아니고 한 두 번 할 수 있겠다. 가자! 자신감 붙었어! 780! 예! 아, 근데 아까 우승이 980이었기 때문에 아직은 안돼 안돼. 아직 우승권은 아니에요. 처음부터 팍 휘면은 센 거야. 이걸 잘 보란 말이에요, 이거를. 훅! 훅!
와, 이거 대박이야. 봤지? 방금 봤지? 봤어 못 봤어 여러분? 이거 대박이야. 아, 제발 끊어먹지마 중간에. 제발. 대박이야. 오, 그렇지. 엄청 커. 대박. <laughs> 팔뚝만 해 진짜로. 이거는 진짜 팔뚝이야. 이거 1kg 넘겠다. 내가 바로 아직 안 보고 공개 안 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이거랑 780짜리랑 봤어요. 이게 780인데 과연 1.3kg 대박. 1.3kg 뽀뽀 팔뚝 1.3kg 대박. 야, 1.333. 와 진짜 크다. 대박이에요 여러분. 와, 지금 보니까 진짜 생선 같아요. 그래픽도 쩌네. 시간이 다 되기 전에 시작 지점으로 돌아가. 아, 아까 시작 지점을 안 돌아가서 실격이 됐구나. 오케이, 마지막 하고 이것만 마지막 하고 돌아가자. 1분 남으면 딱 그만합시다. 이거 마지막 하고. 이번에 100% 1등이야 이번에. 진짜 무조건 1등이야. 1.3kg면 아까 981등이었다고. 야, 7초 남았어. 야, 끝났어 끝났어. 하지마 하지마. 이거 올려 올려. 야, 철수 철수 철수. 야, 철수 책상 철책상 철수. 야, 가자 친구야. 에, 아직도 아니야 멍청이들. 1.3kg인데 나는. 우후. 자, 시작 지점 돌아왔어요. 이제 23초 뒤에 결과가 공개가 됩니다. 저희 좀 낚으셨어요 아주머니? 좀 낚으셨어요? 많이 화가 나셨네. 못 낚으셨나 보다. 하하하하하. 아, 3, 2, 1, 예! 1등 인정? 과연 결과는? 아, 아니 10kg 연어를 낚았다고요? 여기 연어가 살아요? 여기에? 구라치지 마! 울지마 바보야! 와, 연어 낚아버리네. 이러면 내가 진작에 상어 낚았지. 아, 짜증나네. 아, 연어 어떻게 생겼는데? 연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나 싶다. 아, 짱나. 아, 대박. 아, 자, 이상으로 아이스 레이크라는 얼음 낚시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확실히 손맛이 있어요. 와, 1.3kg 진짜 낚을 때는 실제 낚시를 한 만큼의 손맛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근데 상대가 연어를 낚아버리네. 연어라니. 맛있겠다. 자, 아무튼 뭐 친구랑 같이 멀티를 하면서 얘기하면서 낚시에 뭐 내기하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한 번씩 하면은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HTC 바이브는요, HTC 바이브 공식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무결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즐거운 컨텐츠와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연어를 낚다니. 다음에 상어 낚을 거야. 엄마 상어 뚜루루 뚜루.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